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제비가 맑게 울면서 낮게 날고 비가 계속 오는 토요일입니다. 시청해주시는 여러분은 어떤 시간을 보내고 계신지, 자, 주말 한가한 오후 자, 보실만한 만평과 알아두실만한 뉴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국정난맥을 타개하기 위해서 대통령 윤석열 씨가 꺼낸 비장의 카드 <laughs> 백사십억 배럴 이천오백조 석유가스 매장 가능성 발표가 있고 일주일도 안 됐는데 관련해서 온갖 찜찜한 정보들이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자, 그림을 살펴보면서 차근차근 얘기해 보도록 하죠. 대통령 윤석열 씨가 좋아 빠르게 가 조파가를 외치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등에는 삽자루를 메고 있는데 유전개발이라고 쓰여 있고 경주마가 앞만 보고 달리도록 양옆을 가리는 이런 안대를 차안대라고 한답니다. 이걸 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 안 살피고 오로지 앞만 보고 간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양손에 이걸 뭐라고 하나요? 수맥 탐침봉? 풍수가들이 땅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살필 때 쓰는 뭐 그런 짝대기죠. 이걸 양손에 들고 앞으로 전진합니다. 오른쪽 탐침봉은 파면 나온다, 천공이라고 쓰여 있고 다른 쪽은 성공률 이십 퍼센트 액트지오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시추 과정에서 오천억에서 많게는 수조 원이 소요될지도 모른다는 이 사업의 근거가 지금 뚜렷하게 드러난 게 별로 과학적으로 보이지 않는 이 탐침봉 두 개밖에 없다는 비유 같아요. 자, 천공은 대통령이 이 발표를 하기 딱 이 주 전에 한반도 아래 엄청난 보물들, 석유가 있다라는 언급을 했어요.
우리 그 뭐 산유국이 안 될 것 같아. 앞으로 돼. 어, 이 나라 저 밑에 지금 이거 가스고 저 석유 많아요.
뭐 실제 대통령이 천공의 말을 참고했는지 안 했는지는 부정도 근거도 없습니다. 그리고 액트지오, 이건 다음 만평을 통해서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경기일보 유동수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나만 믿고 따라와. 미국 어부. <laughs> 자, 이거 이경규 이덕화 배우 나오는 도시어부라는 예능 있잖아요. 그 로고를 패러디한 겁니다. 이 낚시꾼은 비트로 아브레우 박사, 대통령이 동해 석유 매장의 가능성 그 근거로 언급한 세계적인 회사의 책임자라고 합니다.
높다는 판단하에 세계 최고 수준의 심해 기술평가 전문 기업인 미국의 액트지오사의 물리탐사 심층 분석을 맡겼습니다.
자, 미국의 세계적인 심해 탐사회사 대통령이 특정 회사 이름을 이렇게 언급하는 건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해요. 뭐 좌파 아니라도 이런 식으로 회사 이름까지 언급하면 당연히 언론은 그 회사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겠죠. 근데 첫날부터 좀 이상한 사실들이 하나하나 툭툭 튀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일단 이 회사 주소지를 구글로 검색하면 이런 가정집이 나온대요. 세계적인 회사인데 가정집으로 주소가 잡혀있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계속 이상한 의혹들이 나옵니다. 이 회사 이천이십이 년 매출이 이만 칠천 달러, 한화로 삼천칠백만 원 수준이랍니다. 세계적인 회사 매출치고는 좀 그렇죠. 그리고 작년에 갑자기 오백삼십만 달러, 한국 돈으로 칠십억으로 매출이 껑충 급증합니다. 한국에서 오더를 받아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추측을 하는데 뭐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이 아브레우 박사는 회사를 제자한테 넘기고 고향 브라질로 가서 플럭서스라는 시추 회사를 만드는데 이것도 몇 달 안 돼서 제이엔에프 인베스트먼트라는 브라질의 큰 자본이 있대요. 거기에 또 팔아버려요. 한국에서 일을 따고 나서 뭔가 막 바빠지죠. 그리고 대통령께서 세계적인 회사라고 했으니까 해외 지사 같은 것도 있겠죠. 자, 시사인의 보도에 따르면 이 액트지오의 영국 지사가 달랑 일 파운드, 한국 돈으로 천칠백 원에 설립 신고가 됐고 역시 주소지도 가정집이라고 합니다. 계속 나와요. 역시 시사인 취재에 따르면 이 회사가 텍사스 주정부에 영업세를 납부를 안 해가지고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법인 등기가 취소된 상태였대요. 야, 이씨, 역시 세계적인 회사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작년 갑자기 매출이 늘잖아요. 밀린 세금을 완납하고 법인 등기를 살렸답니다. 자, 그림을 다시 보시죠. 이번 석유 시추 구역명이 대왕고래죠. 이 세계적이라는 회사 액트지오의 아브레우 박사가 낚시꾼 차림으로 이십 퍼센트의 도전이라고 쓰인 대왕고래 프로젝트를 낚아서 안고 있습니다. 자, 이 자원개발이라는 게 성공하면 대박이지만 가능성이 낮아서 아니면 아니라고 어디다가 책임을 물을 수 없는 그런 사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대한민국 정부가 이 미심쩍은 미국 어부한테 제대로 낚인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는데 그걸 이렇게 그림으로 풍자한 거죠. 자, 이런 여러 가지 의심스러운 점들이 드러나는 가운데 이 사람 비트르 아브레우 박사가 직접 한국에 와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 의혹들이 해명이 됐냐? 되기는요. 자세한 얘기는 그냥 그만두고요. 대신 관련된 주가들이 이 사람 인터뷰한 이후에 모조리 다 하락했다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영일만 유전이라고 쓰인 저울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저울이 이상하죠. 왼쪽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하는 소규모 회사 액트지오 쪽으로 거-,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장래성이 없어라고 말하는 전문가들이 여러 잔뜩 올라가 있는 쪽은 무게를 무시하고 가볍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상한 저울이죠. 지금 대통령이 수천억 혹은 수조 원을 투입해서 시추해 보겠다는 이 구역에서 이미 호주의 우드사이드라는 회사가 십오 년 동안 우리나라 석유공사랑 같이 협업을 해서 조사를 해왔대요. 참고로 이 우드사이드라는 회사는 직원이 사천오백 명에 연매출이 이십조가 넘는 진짜 여기야말로 세계적인 회사처럼 보이죠. 근데 이 회사가 여긴 가망이 없다라고 판단하고 몇 년 전에 손해를 감수하고 철수했답니다. 자, 이 정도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궁금증을 넘어서서 걱정이 되죠. 근데 어제 야당이 산자부와 석유공사의 액트지오사와의 오간 공문, 그리고 입찰 과정, 사업성 평가 자료, 자문단 명단, 회의록 등 자료를 요구했는데 자원안보, 영업기밀 등을 이유로 모조리 제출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저울 가운데 산업부라는 앵무새가 한 마리 앉아서 계속 영업기밀, 안보기밀을 중얼거리고 있습니다. 아니, 이 정부는 진짜 청와대 이전 때도 그랬고 왜 이렇게 작은 회사를 좋아하고 공금을 쓰면서 뭐가 이렇게 기밀이 많은지 참 갑갑하죠. 장도리 사이트 박순찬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좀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 일본에서 방사선 위험 표시가 있는 드럼 속의 오염수를 바다에 흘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쪽 한반도 대통령실 쪽에서 비열한 오염 도발 좌시하지 않겠다는 큰 소리가 나니까 깜짝 놀라죠. 당연하죠. 지들이 하는 짓이니까. <laughs> 근데 뒤에서 기시다가 툭 치면서 우리한테 하는 소리 아니니까 계속 버리라고 합니다. 북한 사투리죠. 자, 유월 육일 현충일 기념사에서 대통령 윤석열 씨는 오물풍선을 날린 북에 대해서 정상적인 나라라면 부끄러워할 수밖에 없는 비열한 방식의 도발이라고 규탄하고 보수 언론도 연일 북을 때리면서 한반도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유월 사일 일본에서는 오염수 칠천팔백 톤 육 차 방류가 완료됐습니다. 그림처럼 비열한 도발은 하늘에서 바다에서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데 정부는 비열함도 이렇게 취사 선택하고 있습니다. 자, 페이스북 James Lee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이거 황당한 뉴스라서 소개해요. 자, 일단 그림을 보시면 육 세 입학 통지서를 받은 여자아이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엄마를 부여잡고 있습니다. 엄마는 케겔 운동이라는 걸 하고 있네요. 그리고 저쪽 건물에는 고려장, 이민 컨설턴트, 고령자 동남아 이민 전문 뭐 이런 간판들이 보이고 어르신들이 공항 가는 버스를 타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정부 인구정책 평가 업무를 하는 국책연구기관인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이라는 곳에서 이상한 보고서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이 보고서 교제 성공 지원 정책이라는 항목에 남녀가 서로 끌리도록 하려면 성장 속도가 빠른 여아들을 일 년 조기 입학시켜야 한다. 이거를 출산 대책 중에 하나라고 내놨어요. 여자애들이 성장이 좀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일 년 일찍 학교 들어가면 동급생 남학생들이 일 년 오빠잖아요. 그러면 보고 서로 끌리고 교제가 활발해진다? 아, 그러면 출산율이 증가하나? <laughs> 자, 또 고령화를 늦추고 노동 가능 인구 비중을 늘리기 위해서 기후가 좋은 동남아로 노년 인구를 분산 이민하는 정책도 고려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국민의힘 김용호 서울시 의원은 출산율 장려 대책으로 덴조라는 걸 만들어서 보급하자고 했는데, 이 댄스 체조 줄여서 덴조에 케겔 운동이 들어있대요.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케겔이 뭐냐면 오줌 쌀 때 괄약근 조였다 풀었다 하는 거 그거래요. 아이씨 더러워. 야씨, 이거를 장려해서, 아, 이거 뭐야 이거. 여성들이 건강해야 애를 잘 낳는다? 뭐 이런. <laughs> 씨, 진짜 아 정말 수준이 왜 이래. 아니, 인구정책이 무슨 소돼지 젖붙이는 것도 아니고. <laughs> 여러분, 자, 제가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부터 히틀러, 모택동, 그리고 루마니아의 독재자 차우세스크입니다. 이 사람들 뭐 여러 가지 공통점이 있지만 한결같이 이상한 인구정책을 폈던 사람들이죠. 히틀러는 뭐 우생학에 빠져가지고 아리아 혈통이 어쩌고 그러면서 군인들을 동원해서 점령지 게르만 여성들을 강제로 임신시켰고, 모택동은 대책 없는 출산장려, 그리고 차우세스크도 그걸로 유명하죠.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문제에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자기 생활, 추억, 꿈 이런 게 있는 사람 하나하나의 삶, 개체라는 걸 고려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인간들한테 인구정책이 축산업이랑 별 차이가 없었던 거예요. <laughs> 이런 사람들이 우생학이나 인종주의에 빠지기 쉽고 이상하게 극단적인 정치 성향을 보이는 경우가 많죠. 옛날에 차지철이 뭐 박정희한테 부마항쟁에서 이삼만 명만 쓸어버리면 해결된다 라고 떠들었다고 하죠. 전두환이 광주에서 한 짓거리도 다 같은 맥락, 같은 족속들입니다. 여러분, 사람 목숨 하나하나에 그 값을 전제로 하지 않는 그런 인구 정책을 언급하는 사람, 정치인으로서 굉장히 위험한 인간들이에요. 아, 요즘 정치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자꾸 튀어나오는 것 같아서 걱정이죠.
구독자 꼬꼬스님께서 보내주신 간단한 만평입니다. 뉴스를 보다가 <laughs> 화가 나니까 메모지에 그림으로 이렇게 의사를 표현해 주신 거죠. 자, 옛날로 치면 민화입니다. 민심을 여과 없이 중간 가공 없이 그냥 보여준다는 점에서 저는 이런 그림이 허세나 허영이 가득 찬 그런 화려한 그림들보다 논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있는 사람의 뒷모습. 티비 속에는 석유, 산유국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티비 보던 사람이 시추? 라고 하니까 <laughs> 진짜 시추 강아지가 달려와서 아, 또 하필이면은 마치 무슨 대꾸하듯이 왕왕이라고 짖습니다. 그러면 우리 손바닥에 왕자를 쓰고 다니는 분이 떠오르죠. 자, 이 그림이 굉장히 재밌는 게 티비 속에서 석유를 말하는 사람이 윤석열인지 티비를 보고 있는 뒷모습이 윤석열의 뒷모습인지 모호하죠. 모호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럴 땐 중의적이구나 하고 재밌게 봐주면 되잖아요. 그리고 구석에 강아지 밥그릇에 풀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개풀이라고 쓰여있죠. 자, 동해에 백사십억 배럴 이천이백조 원 석유? 한마디로 개풀 뜯어먹는 소리로 들린다는 뜻이죠. 다음 주 여론조사 결과가 나올 텐데 궁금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